안녕하십니까. 보트를 구입한 후에 계속 준비 작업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구입한 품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금을 들여서 어탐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일이 점점 커져가고 있어요. 천천히 구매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사야 될 거면 빨리 사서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안전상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가족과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낚싯대 하고 베이트릴 이렇게 두 개씩, 여기도 이거하고 베이트릴 이거 두 개씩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구명조끼 두 개 구매했습니다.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네요. 그리고 또 혹시 몰라서 닷, 닷을 구매를 했습니다. 로프 이십 미터짜리 하고요. 그리고 엔진 연장 손잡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받이 의자, 등받이 의자는 어, 이건 조금 이게 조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하, 나무 합판을 잘라서 이렇게 볼트로 이렇게 조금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제가 쓰는 농산물 박스인데, 이 기름통하고 배터리를 넣기 위해서, 이 배터리는 어탐기가 있으니까 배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건 자동차 배터리예요. 이게 너무 크고 무거워요. 그래서 작은 걸로 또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냥 임시로 이렇게 큰 걸로 일단은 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 밑에다가 이렇게 한번 놓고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는 기존에 제가 루어 낚싯대, 루어 낚시 할 때 사용하던 거라 그냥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레일 거치대인데요. 이게 제가 조금 이게 세트로 판매하는 데가 없어서 많이 이게 조금 힘들었어요. 이게 다 따로 사야 되더라고요. 이게 로그보트인가? 로그보트에서 이거 레일 이거 거치대 이거, 이거 사고, 이 봉은 옥션에서 알루미늄 봉은 따로 사야 돼요. 이십오 밀리미터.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이 부속을 네 개를 샀는데 이게 제가 이게 하나로 일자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이게, 이게, 이게 뭐죠 이게? 어? 노, 노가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쪽 반대편에는 부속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이게 봉만, 이게 봉은 남아 있거든요. 봉만 있, 있고 지금 부속이 없어서 두 개를 더 주문했습니다. 저쪽에 이제는 두 개 사용하고, 원래는 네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요쪽, 요쪽도. 근데 요쪽은 나중에 아이스박스를 이렇게 이렇게 요 위에다가 한번 올릴 수 있나, 이건 뭐 급한 게 아니니까 일단은 나중에 생각, 여기는 설치를 안 하려고요. 일단 임시로 그냥 이렇게 하-, 최대한 이 보트 안에 실내 공간을 넓게 쓰기 위해서 한번 그건 천천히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사야 될 게, 물론 아까 배터리 작은 거 사야 되고요. 그리고 또 뜰채, 또 뜰채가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큰 고기를 잡을 수 있나는 내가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어, 또 이번에 주문한 게 저기 이거 소나 이거 송수파기 이거, 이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꺾었다 폈다니까 이게 나사가 이게 헐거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탈부착 할 수 있는 이게 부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주문을 했습니다. 어떤 게 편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걸로 일단은 설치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유, 뻑뻑하네 이거 또 이거. 아이고, 이상하네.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탈부착 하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이거는 거, 어, 낚싯대 거치대인데 처음에 이것도 헷갈려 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살짝 들었다가 이렇게 돌, 돌리면 이게 빠지거든요. 이제 넣으면 그냥 쑥 빠지잖아요. 이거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예? 고정이 돼. 처음에 이게 어떻게 되나 몰라 가지고. 그리고 요것도 지금 이게 어떻게 이게 가만히 있어봐. 이게 빠지는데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이게 빠지고 이게 딱 좋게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요것은 그래서 이거를 딱 밀면 이게 안 빠져요. 고정이 고정이 돼 가지고 이게 좀 편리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구매할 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리고 요거 준비 따로따로 준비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고요. 일단은 뭐 천천히 이제는 급한 거는 좀 한 것 같아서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낚시하는 것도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감사합니다.